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동성애에 관한 입장과 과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통합총회의 동성애 관련 기존 입장을 재확인하고 동성애 사상이 침투한 신학교육 전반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이 프랑스의 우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러시아 복음주의 교회들은 교회를 개방해 월드컵 경기를 상영하고 복음을 전하며 성경 삼십만 부를 배포하는 등 월드컵 기간 동안 선교를 위한 노력에 결실을 맺었다는 평가입니다. 지난달 발생한 관악산 여고생 집단폭행 사건으로 청소년 범죄의 심각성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죄 인지 능력을 상실한 사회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높은 가운데 소년법 개정의 필요성이 다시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년도 최저임금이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결정되면서 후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문제는 반발을 잠재울 카드가 마땅치 않다는 건데 결국 상처뿐인 약자들끼리의 전쟁이 되고 말았다는 냉소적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성과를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게 함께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경제 문제에 깊은 염려가 있는 때입니다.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는 노력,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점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이 총회 주관 세미나를 통해 동성애는 성서에 어긋난 죄악이며 인권정책이란 이름으로 사회를 유린하고 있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장신대에 대한 논의도 뜨거웠는데 무지개 퍼포먼스를 사상적 침투에 의한 행위로 규정하고 신학교육이 전반적으로 재편될 필요성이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김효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는 동성애는 죄이며 교회는 죄인인 동성애자들을 구원해 받아야 하는 존재로 인식해야 한다는 교단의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어 동성애자들이 교회로 왔을 때 어떻게 치유해야 할 것인가, 또 타락한 사회의 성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교회의 고민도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성경의 기준에 비추어서 동성애는 죄입니다. 어, 동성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어, 받아야 되는 어, 죄인으로서, 그리고 교회는 분명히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성경적 기독교적 가치관을 가지고 분명한 입장과 시각을 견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전.
최근 동성애 옹호 논란으로 홍역을 치르고 있는 장신대 문제에 대한 논의도 뜨거웠습니다.
예장통합 동성애대책위원장 고만호 목사는 지난 오월 일어난 장신대 무지개 퍼포먼스 사건을 자행한 학생들 일부는 이미 퀴어 신학에 물들어 있다며 성경을 왜곡하고 팔 개 교단 이단대책위원회에서 이미 이단 규정을 내린 바 있는 퀴어 신학과 이에 바탕을 둔 동성애 사상을 이단으로 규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나아가 고 목사는 퀴어 신학과 사상으로 무장해오는 동성애를 막지 못할 경우 미국과 유럽의 교회들처럼 교회를 해치는 독버섯으로 작용할 것이라며 미지근해진 신앙을 바로잡는 성령운동을 일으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동성애 들어가는 곳곳마다 이런 사상으로 무장하고 사상을 기초로 해서 설교를 하니까 기독교가, 교회가 처참하게 무너진다. 교회는 주의 피값으로 세우신 것이 주님의 몸입니다.
예장통합 동성애대책위원회 김수읍 위원과 서울장신대 이상은 교수 등도 현재 신학교 교수들조차도 동성애 문제에 대해 잘 모르거나 학생들에게 올바른 가르침을 주고 있지 않다며 바람직한 성경적 성윤리 문제에 대한 교단적, 학교적 합의 과정을 거쳐 제대로 된 커리큘럼을 신학교 교과 과정에 반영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발제에 이어 진행된 종합토론에서는 장위중앙교회 김학수 목사, 기쁨의 교회 박진석 목사가 참여해 동성애 이슈를 둘러싼 더블유씨씨와의 관계 재정립, 교단의 분명한 대응 방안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
이번 퀴어 문화축제에 신학교 학생들과 기독교대학 동아리까지 참석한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영성은 무시하고 인문학적 소양만 강조하는 교육 행태가 문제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조홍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주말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벌어진 퀴어 문화축제에는 동성애자뿐 아니라 목회자 양성교육기관인 신학교와 기독교 대학 학생들 일부도 참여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 산하 총신대학교 성소수자 인권 모임이라고 알려진 깡총깡총은 깃발을 내걸고 축제에 참가했으며 이후 이를 인증하는 사진을 공식 에스엔에스에 게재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 산하 장로회 신학대학 출신 전도사 역시 페이스북에 축제 인증 사진을 올리고 지지 의사를 표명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학교에서는 사실 파악조차도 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혹시 그런 거 알고 계신 게 있으신지 좀.
네, 그건 잘 모르는데, 네.
아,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신 게 없으신가요?
네네.
전문가들은 진리 수호에 앞장서야 할 이들 대학이 동성애 옹호 바람에 오히려 크게 휩쓸리고 있다며 이는 한국교회 안에 분열과 갈등까지 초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퀴어 축제 당일 시청광장 바로 건너편에서는 이들이 소속된 교단 총회장을 비롯한 교회 연합단체들이 축제의 부당성을 알리는 반대 집회를 진행했는데 일부 학생들의 행동은 교인뿐 아니라 일반 시민들까지 혼란에 빠지게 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바른교육교수연합 이용희 교수는 유럽에서부터 시작된 신학교의 동성애 옹호 바람이 미국에 이어 우리나라에까지 무분별하게 전파되고 있다며 동성애를 옹호하는 자유주의 신학 풍조가 교회의 힘을 분산시키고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하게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동성애가 정말 이제 괜찮다고 하고 죄가 아니라고 하는 이런 이제 자유주의 신학 풍조가 신학교에서 가르쳐주기 시작하면 그것이 교단에 영향을 미쳐서 그 교단에서 이제 동성애자들에게 목사 안수를 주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사회법이 통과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이미 분열되기 시작해서 어떤 교단에서는 동성애를 받아들이고 어떤 교단에서 동성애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중에 사회적으로 동성애가 합법화될 때 교회가 연합해서 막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영성은 철저히 무시된 채 비판과 감성으로 무장된 인문학적 소양만을 강조하는 기독교 대학과 신학교의 교육에 질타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주요셉 대표는 신학이 변질되고 있는 원인에 대해 문화인류학적 요소들이 신학에 스며들면서 성경의 핵심과 권위가 무너지고 있다며 신학도들의 영성은 죽고 인문학의 세속적 감성만을 대단하게 여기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날의 신학이 좀 병들었기 때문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신학 자체가 본질을 회복해야 된다. 신학교가 영성을 회복해야 된다. 이 영성이 죽어가 버리니까 자꾸 세상적인 것을 선망하게 되고 세상적인 인문학이 굉장히 대단하게 여기는 거예요. 마치 어, 퀴어 축제에 참석하면 굉장히 진보적인 그 사람들이고 인권을 중시하는 사람인 것처럼 자기들을 자꾸 포장시키는 거죠.
모든 것을 인본주의와 물질주의적 지성으로 풀어내는 시대. 크리스천, 특히 성경 말씀 속 진리를 지키며 나아가야 할 신학자들에게는 더욱 단련된 영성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하다는 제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러시아 월드컵이 모두 마무리되고 이십 년 만에 프랑스가 우승컵을 가져갔는데요. 한 달여 축제를 치른 러시아 현장으로 가봅니다. 안순철 선교사님 전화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한 달여 축제 기간을 보낸 러시아, 이번 월드컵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선교사님?
네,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이 드디어 한 달간의 긴 여정에 막을 내렸습니다. 모스크바 루즈니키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결승전에서 프랑스는 동유럽의 강호 크로아티아를 사 대 이의 스코어로 물리치고 황금빛 발롱도르 우승컵을 들어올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에 치러진 시상식에서 크로아티아 대통령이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을 일일이 안아주며 축하와 위로를 전하는 장면은 월드컵 정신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감격적인 메시지였습니다.
러시아는 지난 한 달 동안 경기장에서 또는 대형 화면 아래에서 그리고 도시의 카페에서 월드컵 경기와 함께 기쁨을 같이 나누는 지구촌 축제를 즐겼습니다. 함성은 떠나갔지만 축구와 함께 전 세계에 방영된 러시아에 대한 좋은 추억들은 이번 러시아 월드컵의 최대 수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특별히 러시아 복음주의 교회들은 이번 월드컵 기간을 전도 기간으로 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신 것으로 아는데요. 어땠습니까?
사실 러시아 교회들은 이번에 자국에서 개최되는 월드컵을 위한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테러의 위협으로부터의 안전한 월드컵이었고, 다른 하나는 여러 나라에서 온 월드컵 참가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라시아 미션의 보고에 따르면 지역 복음주의 교회들은 성경 삼십만 부를 배포하고 약 오십만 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성과를 거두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회 전 세르게이 라쿠바는 가장 효과적인 복음 공유 방법의 하나로 교회의 경기 상영 파티의 주최를 꼽았고, 그중 일부 교회의 경기 상영회가 교회에 온 사람들에게 성경을 배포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가장 창의적인 복음 전도 방법 가운데 하나는 붉은 광장 옆에서 행해진 가스펠 플래시몹 행사였는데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들의 즉흥적인 공연을 감상했고, 팀원 중 한 사람이 전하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러시아도 이번 월드컵으로 매우 고무된 분위기인데요. 앞으로 한반도 문제도 그렇고 러시아도 국제사회에 더욱 굳건한 입지를 다지기 위해 노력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칠월 십육일 역사적인 러시아 월드컵이 끝난 다음 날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핀란드 수도 헬싱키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회담의 주요 이슈는 미러 간의 관계 개선과 더불어 세계 주요 분쟁 지역에서의 양국의 역할과 관계에 대한 것이었다고 러시아 타스통신은 보도했습니다. 최근 이어지는 한반도 비핵화 관련 변화와 향후 동아시아에서의 평화적 기류의 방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언급이 기자회견에서 나왔는데요. 특별히 트럼프는 러시아가 미국과 함께 북한의 비핵화 과정에 역할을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금년 구월 블라디보스톡에서 개최되는 동방경제포럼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을 공식 초청했다고 러시아 투데이 방송은 이미 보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본 포럼에 참가한다면 남북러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고, 이 회담은 철도와 에너지 관련 협력 사업의 급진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이 한반도의 새로운 길을 여는 데 역사적인 역할을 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러시아 월드컵에 이어지는 일련의 국가 지도자들의 만남들이 향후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의 새로운 변화, 평화의 길로 가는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더불어 러시아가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네, 월드컵 이후 진행되는 모든 일 가운데에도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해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길 저희도 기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문제가 된 관악산 여고생 폭행 사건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담자를 모집하는 등 에스엔에스가 범죄의 통로로 이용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가해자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 알게 돼 폭행에 가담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갈수록 잔인해지는 십 대들의 집단 폭행, 근절 대책은 무엇일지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에서 알아봅니다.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 이재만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잊을만 하면 이런 범죄가 또 어, 나타나곤 하는데요.
예. 음.
어, 지난달에 있었던 여중생들의 폭행 사건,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예. 예. 지난달에 그 노원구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그 피해자는 이제 여고생입니다.
네, 예.
여고생이 너무 센 척을 한다고 가해자는 중학생들입니다.
아,
그 중학생들이 그 고등학생을 여러 명이서 결국은 노래방에 데려가서 폭행하고 또 관악산에 끌고 가서 결국 폭행을 했는데 또 그 관악산으로 이동하는 중에 또 여러 명이 또 서로 연락을 해서 합류해가지고 폭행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들이 밤 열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다섯 시간 동안 폭행을 했다고 하니까 결국 이 점에 대해서 이제 보도가 되고 또 사회적으로 크게 이 소년들의 폭행에 대한 그 정도가 너무 심해서 결국 크게 뉴스에 보도가 되고 그랬었죠.
네. 아, 음, 네, 예, 예. 그렇군요. 그 이 차 폭행을 하면서 가담자가 늘어난 건 가담자를 모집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예, 이들은 이제 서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서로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 이 가담자 중에서는 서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만 알았지 서로 모르는 사람들, 친구들끼리도 있었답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스엔에스가 결국 범죄를 연락하는 그런 통로의 역할을 한 셈이죠. 예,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제 그 놀라운 뉴스라고 보는 것이죠.
어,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제 가해 학생들의 태도였는데 자신들의 잘못을 잘 모르고 또 반성하는 태도도 없이 뭐 감옥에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들의 어떤 잘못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고 하던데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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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소년들한테는 이제 소년법이 적용되는데, 이제 소년법이라는 것은 이제 그 일반 형법과 달리 소년들은 이제 에피소드 범죄일 수도 있고 또 한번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기회를 주기 위해서, 에, 결국 전과자로 낙인 찍으면 다시는 그 재생할 기회, 개, 갱생의 기회가 없으니까 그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이제, 에, 형사처벌을 상당히 약하게 합니다.
네, 예. 네. 아.
그렇게 형사처벌을 약하게 하는 것을 소년들이 알고 있어서 이 경고적 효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에 대해서 아마, 에, 결국 이들이 법을 무서워하지 않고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나 하는 이런 이제 일각의 우려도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예.
그런데 문제는 그 이제 소년법은 그 뭐 청소년들에 대해서 보호하는 그런 법일 텐데 그 범죄 도는 뭐 꼭 범죄 집단처럼 그렇게 범죄 도가 지나쳤다.
예. 예. 예.
뭐 그런 것 때문에 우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소년 범죄의 심각성 대단합니다. 그 피해자의 사진을 보면 온몸에 멍이 들었고 식사를 못해서 식도에 호스를 끼워서 하고 있다는 등 그 성인 범죄보다도 더 가혹하고 잔혹한 그런 범죄의 양상들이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죠.
예, 예. 아. 예. 음. 그러니까요. 음. 네, 예.
뭐 지난번에 또 어느 사건에 있어서는 그, 그 게임과 현실을 분간 못해가지고 결국은 범죄를 게임처럼 저질러서 살인을 범하기도 했었죠.
아.
예, 그래서 결국 지금은 소년들이 이제 그 범죄에 대해서 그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또 자기의 범죄로 인해서 상대방이 크게 고통을 받는다는 그 점에 대해서 상당히 무뎌졌습니다.
음.
뭐 게임에서는 막 사람 죽이고 피 튀고 이런 게 많이 보니까 실제적으로 상대방이 고통받는 걸 잘 못 느끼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리고 그 점에 대해서 아직 미성숙하기 때문에 상대를 배려할 줄도 모르고 자기의 분노 또 분노 조절 장애 행자 같은 그런 행동, 행동을 하니까 소년 범죄가 점점 잔혹해지고, 그래서 그 심각성이 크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 현재 그 소년법의 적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예, 소년법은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제정이 됐습니다.
예, 음.
그래서 개과천선을 하기 위해서 처벌을 약하게 하고 또, 예, 십사 세 미만이 되면 형사처벌을 하지 않는, 예, 그래서 이제 십사 세가 넘어야 이제 형사처벌을 할 수 있죠.
네.
그런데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도는 아이들 이제 성숙도도 그렇고 이제 인터넷이 덜 발달돼서 이제 정보의 접, 정보, 저 습득, 습득도 좀 이제 쉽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정보의 바다에서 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성적으로도 성숙돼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대에 열네 살은 최근에 열 살 정도가 그 정도 열네 살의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그렇게 바뀌었는데 소년법은 여전히 그 법이 적용돼요. 그 십삼 세, 십사 세 미만이 되지 않은 사람은 형사처벌하지 않고 또 죄를 범할 때 십팔 세 미만의 경우에는 사형 무기에 해당되는 그런 중한 죄도 어, 결국 십오 년이 최대형이에요.
아. 아, 그렇군요.
예, 다만 아주 강력범죄를 이제 이십 년까지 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이 소년법은 예, 어떤 경고적 효력이 없습니다. 아주 처벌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소년범죄가 반복되는 게 아니냐. 예방적 효력이 없는 소년범죄는 문제가 있다. 이런 이제 견해들이 대두되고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제 그런 의견 때문에 소년법을 폐지해야 되지 않냐 이런 의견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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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건이 생길 때마다 소년법을 폐지하자 이런 얘기들은 있지만 이게 폐지가 좀 쉽지 않은 이유는 그러면 이걸 폐지해서 형법을 적용해버리면 한번 어렸을 때 미성숙한 나이에 잘못했다고 해서 바로 중하게 처벌을 하고 또 전과가 남으니까 전과자가 되면 그러면 열 몇 살 때, 열한 서너 살 때 잘못이 백 세 시대에 나머지 칠팔십 년 동안 결국 전과자의 굴레에서 개과천선되지 않는 것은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니냐.
네, 예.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폐지 주장은 사실은 그렇게 크게 설득력을 갖고 있지는 못하지만 이런 큰 사건이 날 때마다 폐지 주장이 자꾸 대두되는 것이죠.
음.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폐지가 어렵다면 개정의 어떤 그 가능성은 있는지요?
예, 물론 이제 개정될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심지어는 야, 그러면 사형에 해당되는 그런 사건은 사형을 선고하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이 사형은 우리나라가 이제 인권법에 가입돼 있고 지금 또 사형 실질적 폐지 국가 집행도 안 하고 해서 사형을 규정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사형 규정하면 바로 그 위헌에 해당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권협약에 가입돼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사형을 규정한 게 미국입니다.
아. 음.
미국이 이제 그, 그 십팔 세 미만인 경우에도 사형 선고를 할 수 있게 했는데 그, 그 미국도 연방대법원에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사형을 넣을 수는 없고 이제 형을 지금 이제 좀 더 중하게 할 수 있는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전체적인 형을 중하게 하는 것보다도 그 이 법을 현실에 맞춰서 십사 세 미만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 십사 세 미만을 이거를 몇 세까지 내리느냐의 문제입니다. 결국은 십사 세 미만자를 처벌하지 아니한다를 십사 세 미만자도 형사처벌한다. 전과자가 될 수도 있고 일반 형법이 적용되는 것이죠.
예, 예, 예.
이렇게 처벌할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것을 가령 몇 세로 할 것인가에 대한 견해가 있습니다. 십사 세 미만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를 한 십삼 세로 할 건지 십이 세로 할 건지 뭐 십 세로 할 건지 이 점에 대해서는 이제 지금 견해의 대립이 있지만 십사 세를 내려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어떤 공감대가 형성돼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예.
어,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은 어, 사랑하고 섬기고 또 이웃을 내 몸처럼 생각하는 것일 텐데 이 시대는 그저 자존심, 내 자존심만 내세우는 시대가 됐고 자기의 자존감에 대해서 내가 누군지 또 얼마나 사랑받고 귀한 존재인지에 대해서는 의식을 잘 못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니까 남도 그렇게 바라보는 시대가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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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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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이 이제 폭력, 저 폭력에 노출돼서 결국 하루살이 인생처럼 살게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기성세대들의 잘못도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런 폭력배가 될 수 있는 또 이런 여러 가지 폭력이나 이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환경을 좀 많이 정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아이들로 하여금 이제 분별력을 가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서로 노력을 하고, 크리스찬들 경우에는 아이들이 잘못을 한다고 하더라도 걔네들을 그냥 그 처벌하고 또 처벌만이 능사가 아니니까 좀 인내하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 저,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노력을 하면서 이제 사랑을 베풀면 그들도 이제 그 사랑에 그 힘에 입어서 결국은 악의 길로 들어서는 것을 이제 막을 수 있을 걸로 봅니다.
음. 네. 음. 개인뿐 아니라 사회, 가정, 교회 모두가 힘을 합쳐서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에 전념해야 되지 않겠나, 다시 한번 그런 사명감을 일깨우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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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변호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으로 온열 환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장시간 야외 노출은 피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동네 곳곳에 마련된 무더위 쉼터도 이용하면서 폭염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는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좋은 의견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인터넷을 통해서도 방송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